아마추어 작업실. <clears throat> 시간을 되돌리는 문. 커피도 직접 볶나 봐요. 이게 커피 볶는 기계가 있고 독특한 병풍도 있네요. 샹들리에다가 치즈케이크나 커피 종류가 다양해요. 다양한 원두가 있고요. 예. 치즈케이크 종류가 5종류나 돼요. 메뉴도 상당히 다양하고요. 커피, 와인, 주류. 내부 장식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화장실이요? 나가지 않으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미닫이 문쪽에 보이시거든요. 열어보셔도
커피를 두 가지를 시켰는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익선동 커피고 특징이 뭐죠?
요거 익선동. 네, 요거는 브라질 원두고요.
네.
그래서 좀 더 고소한 맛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 많이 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흑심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더 산미가 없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 많이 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무슨 원두인가요?
이건 우간다 원두인데 저희가 지금 스티커가 앞전 거라 이거 표시하는 용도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아, 네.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익선동 커피는 <clears throat> 브라질 원두의 초기 익선동의 따뜻함을 표현하는 커피래요.
브라질 원두의 흑심, 매우 거칠고 투박한 흑심스러운 커피. 여기가 인문학 카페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름이 상당히 재밌어요. 케이크는 다 직접 굽고 있다라고 하시고요. 여기 치즈, 딸기, 말차, 블루베리, 초코끼리 케이크가 있는데요. 저는 치즈하고 딸기하고 말차를 주문했어요. 이게 파운드 케이크 개념인가요? 아니면 그냥
그냥 치즈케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일반 카페나 드시는 거랑 다르게 쇼트가 말차에만 팥이 깔려있고 나머지는 쇼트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포장 풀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요거는 뭔가요?
요거는 생크림인데 말차에 부어서 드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이렇게 같이 떠서 드셔도 되세요.
네, 하나만 좀 풀어줘 보시겠어요? 굉장히 독특하네요.
약간 손님들이 메주 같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포장 푸는 재미로 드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려서 이렇게 바로 포장된 걸로 드리고 있어요.
커피도 직접 볶고 있고 케이크도 직접 만들고 있고 수제 카페네요.
네, 로스팅도 네, 맞습니다.
색이 오.
네. 수저는 섞일까봐 일부러 3개 가져 준비했거든요.
네. 오, 그러시구나.
드시면 되세요. 네. 보통은 이렇게 많이 부어서 드시고 이렇게 싫으시면 부담스러우시면 같이 그냥 한 번씩 떠서 드시면 되세요.
아하. 네. 고맙습니다. 치즈케이크의 모양도 상당히 독특하고 맛도 상당히 독특할 것 같아요. 이거 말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차가 진하게 들어간 모양이 보이는데요. 밑에는 이런 팥, 일본스러운 그런 치즈케이크라고 해야 될까? 독특하고 예쁘고 맛은 먹어봐야 알겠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 생크림에 잠깐 담궜다가 예쁘죠? 예쁘네요. 생크림도 밀도가 상당히 높네요. 떨어지지도 않아요. 꾸덕한 그런 생크림. 치즈케이크고요. 진해 보이네요. 치즈 맛이 상당히 강해요. 말차도 역시나 굉장히 진하면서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커피랑 마시면 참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진한 치즈의 맛과 상큼한 딸기의 조화, 치즈케이크 딸기인데요. 냉동 딸기가 들어가서 중간중간 상큼한 딸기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세 가지 종류의 치즈케이크를 먹어봤는데요. 이 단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재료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충분하게 들어갔어요. 맛이 진하고요. 각각의 특성에 맞는 그런 맛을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 진한 맛이 좋은 말차 치즈케이크. 딸기와 생크림은 그냥 퍼펙트죠, 퍼펙트? 생크림 찍어서 먹어보려고요. 샘플 로스팅 원두인데요. 필요하신 분 가져가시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실험 과정 중에 있는 원두들인가요?
아, 그렇기도 하고요.
네.
이제 새로운 원두가, 아니, 생두가 이제 해외에서 수입이 되면은 이제 저희가 맛을 봐야지 이제 고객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줄 수 있는지 없는지 저희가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샘플 로스팅 해서 두는 것도 있고.
이게 그러면은 매일 다른 원두가 있겠어요.
네, 저희가 근데 뭐 항상 매일 다른 원두가 있는 건 아니고요.
아,
예, 이제 좀 스페셜하게 예, 날마다 나오는 건 아니고.
아하. 아, 그렇구나.
네.
매일 볶는 거 아닌가요? 커피를?
아, 매일 볶진 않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매일 볶았을 때는 생두를 뽑고 나면은 가스가 발생이 되는데 사실 그게 입에 들어갔을 때 그렇게 맛이 좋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못해도 3일에서 일주일 지난 거를 저희가 판매를 해야 고객분들이 드셨을 때 맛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매일 볶진 않습니다.
오, 근데 이거 5X, 이거 5입?
아, 5인분.
아, 5인?
네.
아, 그렇구나. 네. 여기 독특하게 커피를 내리시고 계신 분이 전다빈 작가분이세요. 그래서 지금 그림, 엽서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네, 이건 한 작품이라고요.
아, 이게 한 작품인데 다 엽서가 개개인마다 다 작업이 다 다른 것들이라 뭐 스티커로 만들기도 하고 이건 굿즈 같은 개념인 거죠.
네. 네. 네.
아무래도 그래서 뭐 제 실제 작업이랑은 느낌이 좀 다를 순 있지만 네, 뭐 제가 쓴 글이라든지 제가 가진 생각 같은 것들을 이미지로 표현하고 또 이걸 했던 거를 또 다시 글로 바꿔서 쓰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텍스트, 이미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람들한테 다가가고 뭐 뭐 변화되고 의미가 어떻게 변화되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저 스스로도 하고 관객이랑도 좀 주고받고 싶은 거를 계속 하려고 하는 중이에요.
아, 네. 어, 아하. 음, 어허, 어, 그러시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뭐 재료는 다양하게 쓰는 거라 네, 이거는 뭐 크레파스로 하기도 했고 아까 이거 같은 경우는 한지에 뭐 수묵 담채 느낌으로 하기도 하고 네, 뭐 이거는 뭐 트레이싱지에 이렇게 물감을 한 거고요.
아하, 어, 네. 어허,
네, 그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시도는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계속 전시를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해야 또 계속 또 발전이 되는 거다 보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근데 이게 그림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결국에는 자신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이 작품을 그렸을 때 뭐 어떤 그림을 그렸을 때 그 심리라고 해야 될까?
네, 심리요?
그런 게 어떤 느낌이 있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자아를, 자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많이 안 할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하다 보면 내가 누구고 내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나는 누구고 뭐 이런 것들의 주체가 돼서 그게 계속 발생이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의 잔여 같은 거죠.
음, 음, 네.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어떤 사람은 뭐 이건 그냥 뭐처럼 보일까?
음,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사실 저의 자아라고 생각하고 그렸어요.
어, 그래요.
네. 그러면, 네, 그런 것처럼, 네, 보이게 유도도 한 것도 있지만, 네.
뭐, 바위나 뭐 그런 것 같아 보이는데? 음,
그래서 이런 자아의 어떤 다른 이미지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뭐 글이랑 이런 것도 병치하면서 섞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의미를 좀 뭉개서 한 번 더 뭉개버리고 그 의미들을 또 다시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또 보고 뭐 그런 식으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하고 계세요.
<laughs> 네네네.
내 쪽으로 고민이 많겠네요.
<laughs> 그쵸, 아무래도.
<laughs> 이거는 굉장히 단순한데, 이거는 뭐 유치원생 그림 같은데?
네. 아, 그쵸. 그렇게 좀 보일 수 있죠. 아무래도 크레파스로 그린 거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뭐 카페나 이런 데서 많이 보는 프레첼이랑 아메리카노 그리고 그다음에 네, 그리고 뭐 저희가 생각하는 선이나 그다음에 아, 어떤 조형적인 미 같은 선이나 뭐 이런 뭐 그런 것들이랑 그다음에 문 같은 거랑 이렇게 섞어서 그냥 이미지적으로 재밌게 보이려고 좀 한 게 있어요.
음, 아, 그걸 표현한 거예요? 네네. 어, 네.
아무래도 좀 더 가볍게 스케치한 느낌으로 한 거를 네, 엽서로 만들어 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